감성적인 대전 야경을 선사해주는 보문산 아쿠아리움 보문산성 등산 코스로 다녀왔어요. 주차는 공사 중에는 아쿠아리움 인근 갓길, 평상시에는 보문산 숲치유센터에 하시면 됩니다. 공원 위쪽 숲속 공연장 쪽으로 쭉 올라가시다 보면 정상인 시루봉 방면으로 가시면 되는데요. 눈이 내렸지만 데크길이 잘 되어 있어 많이 위험하진 않더라고요. 보문산성 방면으로 표지판도 잘 되어 있고 불도 켜져 있어 야간 등산하기 딱이더라고요. 세수하는 곳도 있고 운동하는 곳도 있어 완전 편리. 동화 같은 눈이 쌓인 길을 걸으니 종합 안내판이 나오는데 오른쪽은 정상인 시루봉, 왼쪽은 보문산성을 갈 수 있는데 저희는 대전 야경만 즐기기로 하였기 때문에 보문산성으로 고! 쭉 올라가시다 보면 대망의 대전 야경이 조금씩 보이고 정상 도착! 멋스럽게.